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입니다. 오늘은 음, 만차랑 만차랑 단호박 어, 이걸 이제 찍고 있습니다. 백이십 평에 열두 그루, 어, 거의 한, 한 그루가 열 평을 커버한다고 했는데, 어, 이게 수꽃도 없는데 암꽃이 피갖고 어, 음, 꽃을 오므리고 있습니다. 아마 야는 결실 안 됐을 겁니다. 주위에 수꽃이 하나도 없고. 근데 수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원래 일반 단호박, 납작하고 동그랗고 납작한 단호박을 이 가로 쫙 심었었는데 야가 어, 발화가 안 돼 갖고 어, 음, 쥐가 다 먹은 줄 알고 이거 포기하고 다시 만차랑 단호박을 열두 그루를 음, 구입을 해서 심었는데 이게 굉장히 수세가 좋고 빠릅니다. 음, 그리고 음, 이건 이제 원래 단호박, 일반 단호박 쭉 있고, 이거는 뭐 한 평에 두 그루 심는다는 거고, 예, 그리고 요거는 어, 참비름 나물입니다. 개비름이 이거 참비름 나물, 나물 무쳐 먹는 거. 어, 뒷면에 예, 음, 솜털이 없고 매끈매끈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요거는 요 비오기 며칠 전에 관리기로 로타리를 했더니만은 마른 땅에서 가물어서 잡초가 다 죽고, 어, 이쪽에 가해 부분에는 단호박이 있기 때문에 로타리를 못하고, 어, 지금 호미로 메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가해 라인에 또 한 가지가 더, 예, 메리골드라는 거, 예, 예, 메리골드, 음, 꽃이 쭉 한 줄로 이게 육십육 미터, 예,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예, <laughs> 일일이, 예, 원래 이거 안 할 것 같으면 서노미로 석석 긁어 버리는데 이걸 키워야 되기 때문에 호미로 일일이 이렇게, 음, 음, 바랭이든 다른 잡초를 메고 있습니다. 음, 음, 조금 전까지는, 음, 사과나무 방제를 하다가, 어, 지금은 조금, 음, 쉬면서, 음, 이 밤 매는 걸 갖다 영상을 올립니다. 여기 다 유기농이기 때문에, 어, 원래 여기 단호박 하면은 비닐을 다 깔고 이래 하는데 유기농이더라도, 근데 만차랑 단호박 자체는 이 중간중간에 뿌리를 내리면서, 어, 수세를 확보하기 때문에 비닐을 안 하고 합니다. 음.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